잠이 안 오나? 재워줄까? 재워준다고. 아, 뭘. 야, 우리 사이에 뭐 그런 거 가지고 부끄러워하노? 응? 부끄럽나? 어머, 재워주는 게 어때서? 재워줄 수도 있지. 참, 나 부끄러워하기는. 야, 반응 그렇게 하는 게 더 이상하거든. 그냥 네 누워있으면은 토닥토닥 해주고 쓰담쓰담 해준다고. 내가 뭐 네 이렇게 안아가지고 자장 자장 이렇게 해줄 줄 알았나? 야, 나도 네 무거워서 못 든다. 뭔 생각을 하는 건데. 재워준다 할 때 그냥 바꿔 자라. 내가 지금 잠이 좀 안 오거든. 심심하단 말이야. 그니까 내가 심심하니까 그냥 니 누워 자라고. 좀 조용히 하고 좀 잤으면 좋겠거든. 쓰담 쓰담 먼저 해줄게. 원래 쓰담 쓰담 이렇게 해주면은 잠이 잘 오거든. 나도 어릴 때 쓰담 쓰담 받는 거 되게 좋아했다 이거. 웬만한 사람들은 쓰담 쓰담 하는 거 좋아한다 이거. 우리 집 고양이도 좋아하는데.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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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 빨리 자라. 빨리 자라. 그만 눈 떠 있고 눈 꼭 감고 자라. 잘 자라. 잘 자라. 잘 자라. 잘 자라. 잘 자라. 잘 자라. 잠이 좀 오나?
눈 보니까 잠이 좀 오는 것 같기도 한데 꿈뻑꿈뻑 졸고 있다 애가. 잠 오면 자라고. 어? 잠 오면 좀 자라고. 뭘 그렇게 계속 보고 있는데? 왜 내가 그렇게 계속 보고 싶나? 표정. 차라리 욕을 해라. 표정을. 참. 염색했냐고? 니 그걸 이제 알았나? 하, 진짜. 어쩜 이렇게 나한테 관심이 없을까? 염색했잖아. 애쉬 아이가 애쉬. 어떤데? 나름 잘 어울리지? 안다? 내가 원래 요런 애쉬 컬러가 좀 잘 어울리거든. 알고 있다. 장난을 치면은 왜 맨날 진심으로 받아들여? 아, 내가 너무 진심 같다고? 살짝 진심이 있긴 있는데 막 100%의 진심 아니다? 말 걸지 마라. 잠이나 자라. 아니, 재워준다고 했는데 왜 자꾸 말 거는데? 자라니까. 몰래 휴대폰 만지지 말고 자라고. 알겠나? 내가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고 있을 때 자라고. 응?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내가 니한테 계속 쓰담쓰담 해줄 것 같나? 응? 네 머리털이 되게 부들부들하네.
부들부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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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들부들. 되게 강아지들 털 만지는 느낌 난다. 고양이는 이거보다 좀 더 부들부들하거든. 근데 강아지는 털이 약간 빡세다 애가. 억세다 해야 되나? 네 머리 털이 좀 그렇네. 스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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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. 슬슬 잠이 오나 본데 눈이 싹 풀렸는데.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막 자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잠들면 된다. 자연스럽게 잠이 오면 자는 거고 안 오면 안 자는 거고. 그래도 잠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좋으니까. 응, 난 안 하지. 나는 백수잖아. 난 백수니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는데. <laughs> 어떡하지? 킹 받는다고. 킹 받으라고 한 말인데. 맞다, 내가 그냥 자면서 들으리. 내가 최근에 친구들이랑 술집을 갔거든. 술집을 갔는데 나는 술을 한 모금도 안 먹어. 그냥 입에도 안 대고 음료수만 먹는단 말이야. 근데 보통 술집에 가면은 1차 갔다가 2차 갔다가 하잖아. 1차에 내가 갔는데 신분증 검사를 안 하대. 그래서 그래, 친구들이 했겠지. 그래, 친구들이 했으니까 안 하는 거겠지. 그리고 내가 술을 안 먹으니까, 술을 안 마시니까 안 한 거겠지 하고 1차로 넘어갔다. 그리고 2차를 바로 옆에 술집을 갔거든. 근데 거기서도 민증 검사를 안 하는 거야. 조금 충격을 먹었지. 내가 여태까지 술집 가가지고 민증 검사 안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. 근데 이번에 검사를 안 하니까 기분이 되게 나쁘더라고. 나는 들어가면서 민증 보여주려고 주려고 지갑까지 꺼내놨는데 검사를 안 하더라고. 그래서 조금 슬펐지. 내가 민증 검사를 안 할 정도인가? 거기서 조금 더 웃겼던 건, 아, 내가 민증 검사를 안 한다고 이렇게 서운해하고 있는 것도 웃기더라고. <laughs> 참, 야, 내가 미성년자였으면 어쩔 뻔했는데. 맞다 이가. 검사를 철저하게 해야지. 진짜. 괜히 들어가자마자 기분 나빠가지고 애들한테, 야, 근데 왜 우리 민증 검사를 왜 안 하지? 가니까 애들이, 와, 니 아직도 그런 거 생각하냐면서 민증 검사할 얼굴은 아니지 않냐 라고 팩트 폭행을 날리더라고. 그래서 아, 내가 너무 나를 어리게 생각하고 있었구나. 나만 나를 어리게 보고 있었구나. 남들 눈에는 <laughs> 아니구나 라는 걸 느꼈지. 아, 내가 그 정도는 아닌데. 아, 가끔 고등학생 소리 듣는다니까 내가 진짜.
진짜라고. 어이가 없네. 진짜라니까. 고등학생을 본 적 있다. 아, 몰라. 대답 안 해. 근데 니 왜 안 자? 내가 자면서 들으라고 했잖아. 어? 자면서 들으라고 했잖아. 자면서 듣는 게 아니고 경청을 하고 있네. 내가 너무 재밌게 얘기했나? 내가 또 재밌게 얘기하지. 그치. 그치, 내가 너무 재밌게 얘기하는 그런 게 있지. <laughs> 나는 뭔가 재밌다라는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. 니 진짜 웃긴다. 니 진짜 재밌다. 뭐 이런 거. 난 그런 얘기 듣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. 약간 관종이지. 알겠잖아. 나는 소심한 관종이라고. 너무 큰 관심을 주면은 안 되거든. 너무 큰 관심을 주면은 부끄러워. 그래서 약간 잔잔한 관심을 줘야 된다고 해야 되나? 혼자 있을 때 나대는 게 제일 재밌긴 하지. <laughs> 그래도 내보다 뭔가 더 관종인 사람을 만나면은 조용해지거든. 아, <laughs> 나보다 위다. 나는 상대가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조용히 있는 거지. 근데 솔직히 난 아직까지 내만한 관종을 못 만나봤거든. 나는 친구들이랑 있을 때만 좀 관종짓을 해가지고 잘 모르지. 내가 이런 사람인 거를. 근데 니는 안다 애가. 니도 인정했잖아. 내 보고 또라이라며. 근데 있잖아, 웃긴 게 뭔지 아나? 나는 그런 소리 들으면은 기분이 좋더라고. 진짜 또라이라고. 고마워.
요즘에 날씨가 진짜 좋은데 바람이 오늘은 너무 많이 분다. 바람도 많이 불고 먼지도 너무 많고. 잘 자네. 이제 슬슬 나도 끝내야겠다. 자는 거 봤으니까 나도 이제 자러 가야지.
잘 자. 잘 자. 좋은 꿈 꾸고. 잘 자리. 잘 자. 잘 자, 잘 자, 잘 자, 잘 자. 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. 잘 자. 안녕.